안녕하세요. 피기빈입니다. 저는 입사 후에 다들 무조건 해야 된다는 말에 연금저축을 가입을 했었는데요. 매달 10만원씩 10년 넘게 부었었어요. 그리고 결국은 깼죠. 손해요? 당연히 엄청 손해봤죠. 제가 이거 해지한다고 하니까 은행에서 막 이렇게 종이를 잔뜩 뽑아와가지고 어느 정도 손해가 나는지 막 설명을 하면서 다시 한번 고민을 해보라 이렇게 이야기도 했었거든요. 오늘은 혹시 저 같은 분들 더 계실까 싶어서 저의 경험과 함께 연금저축은 어떤 경우에 어떻게 활용하는 게 좋을지에 대해 공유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연금저축이란 뭘까요? 회사에서 주는 퇴직금, 퇴직연금 이런 거 말고 이거는 보통 개인적으로 가입하는 연금 상품이에요. 젊은 사람들, 특히 요즘은 그래도 많이 바뀌었다고는 하지만 사실 젊어서부터 노후 준비하시는 분들 많이 없잖아요. 아무래도 당장 눈에 보이지 않는 미래이기도 하고요. 근데 요즘 노인 빈곤율이 엄청 높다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정부에게는 큰 골칫거리기도 하죠. 그래서 나라에서는 이런 노년기의 삶에 대비한 연금 상품에 대해서 파격적인 혜택들을 주면서 국민들에게 연금 가입을 하도록 독려하고 있어요. 연금 상품은 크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요. 연금보험, 연금저축, 연금신탁 이렇게 있어요. 보험은 이름에서 보이듯이 보험사에서 취급하는 상품이고요. 보험사에 매달 일정 금액을 입금을 하면 그걸 보험사에서 알아서 굴려주는 거예요. 원금 보장은 되지만 개인이 별도로 운용하거나 할 수는 없고요. 보험사에서 굴려주니까 당연히 수수료도 크죠. 연금보험은 10년 동안 유지를 하면 비과세지만 수수료가 크기 때문에, 그리고 개인이 운용할 수는 없는 부분 때문에 별로 추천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연금신탁은 2018년부터 판매가 중지됐어요. 그래서 딱히 그리고 연금 상품으로도 추천드리는 건 아니니까 넘어가고, 여기서는 연금저축 펀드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려볼게요. 보통 연금저축으로 추천하는 상품은 이 연금저축 펀드인데요. 얘는 은행이나 증권사에서 가입이 가능하고, 증권사에서 개설한 연금저축 펀드로 ETF에 투자를 하면 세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어요. 특히 다들 연금저축 펀드를 가입하는 이유가 연말정산 때문인데요. 연간 400만 원까지 불입한 돈에 대해서 세액 공제 혜택이 있어요. 그래서 매년 이 400만 원까지 맞춰 넣으면 연말정산 때 세금을 돌려주니까 이 이유 때문에 많이들 가입을 하시죠.
단, 연금은 만기가 아주 길어요. 만기가 55세거든요. 그래서 만 55세 전에 만약 연금저축펀드를 해지하잖아요. 그러면 우선 비과세 혜택을 받은 16.5%를 모두 토해내요. 사실 비과세가 가장 큰 혜택인데 해지하면 무조건 다 토해내야 되니까 해지해야 할 때는 정말 신중해야 돼요. 처음에 제가 10년 동안 부은 연금저축을 해지했다고 했잖아요. 저는 사실 첫 집을 매수하느라 어쩔 수 없이 해지했어요. 손해인 걸 알았는데 집을 사면서 돈이 부족하니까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대출 규제도 엄청 심할 때라서 한 푼 한 푼이 아쉬웠거든요. 사회 초년생일 때는 매달 10만 원? 별로 큰 돈도 아닌데 뭘 하면서 아무 생각 없이 가입을 했던 건데 집을 사려고 보니까 어쨌든 그렇게 모인 목돈은 무시할 만한 거는 못 되더라고요. 그래서요, 제가 썸네일에 연금저축 들지 말라라고 적어두었는데 연금저축 가입에 신중해야 할 분들은 이런 분들인 거예요. 제가 그랬던 것처럼 미래에 집을 사야 하거나 아니면 곧 결혼 자금이 필요할 수 있다거나 아니면 또 그 외에 목돈이 필요할 일이 있다면은 연금저축은 조금 미뤄주시는 걸 추천합니다. 아니면 부담스럽지 않은 소액을 불입을 하고 목돈이 필요한 시점에도 절대 손대지 않을 자신이 있는 분들만 가입하시길 바랍니다. 이게 55세까지 돈이 묶이는 게 가장 큰 단점인데 어쨌든 장점도 많은 상품이거든요. 정리를 해보자면 연금저축펀드 계좌의 장단점은 먼저 장점부터 말해볼까요? 보험에서 발생하는 자산관리 수수료가 없어요. 그리고 연금저축펀드 내에서 ETF 투자를 할 때는 원금이랑 수익은 비과세예요. 연 400만 원까지 세제 혜택도 줍니다. 그런데 단점은 연금 수령이 55세 이후에 가능하다는 거죠. 따라서 중도 인출에 대해서는 아주 신중하셔야 돼요. 그리고 원금이랑 수익은 비과세이긴 한데 나중에 이제 55세 이후에 연금 수령할 시점에는 어쨌든 연금 소득세를 내긴 내야 되거든요. 그거는 한 3.3에서 5.5% 정도? 그러니까 나쁘지 않아요. 어쨌든 지금 비과세는 해주지만 먼 미래에 세금을 떼긴 떼는 거죠. 근데 어차피 그게 그거 아니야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지금 시점에 세금을 미리 떼지 않고 먼 미래에 뗀다는 거는 그만큼 복리 효과가 있다는 거잖아요. 돈을 나중에 떼는 거니까 더 큰 돈을 굴릴 수가 있는 거죠. 그런 관점에서 연금보험은 장점이 있다고 볼 수 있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연금저축펀드 해약 후에 아직 재가입을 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우선은 3년 정도만 돈이 묶여있으면 되는 ISA 계좌는 먼저 가입을 한 상태고요. 거기에서 이제 ETF 투자를 하고 있고, 근데 어쨌든 저희 부부는 큰 이벤트인 결혼도 했고 내 집 마련도 한 상태라서, 그리고 무엇보다 나이가 이제 40이 되어가므로 연금저축펀드는 다시 가입을 하려고 해요. 솔직히 정말 너무 팍팍해서 감성적으로는 아, 지금 연금저축할 돈이 어딨냐, 진짜 돈 없다 하고 싶은데 이성으로 누르면서 무조건 노후 준비도 조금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힘들고 나중에 좀 편하자는 거죠. 투자든 부업이든 수입을 무조건 늘려봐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기존의 ISA 계좌에 대해서는 한번 별도로 공유드린 적이 있어요. 연금저축 펀드와 ISA 계좌, 이거 두 개를 좀 많이 고민하시고 비교하셔가지고 가입하시길 바랍니다. 각각의 혜택이랑 현재 나의 상황을 잘 고려를 하셔가지고 선택하시길 바래요. 오늘은 연금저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도움이 되셨을지 모르겠어요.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좋은 하루 보내시고 오늘도 많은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